진짜야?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처음에는 이렇게 질문하는 게 매우 어색했습니다. 불편했습니다. 하기 싫었습니다. 지금은요, 하루에도 몇 번씩 질문합니다. <laughs> 자, 이 내용이 어디에 수록되어 있느냐? 238페이지입니다. 책이 있다면 238페이지로 가볼게요. 238페이지. 밑에 두 줄을 표현하게 된 내용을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238페이지 이 내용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자, 너 그렇게 살 거니? 그렇게 계속 살고 싶은 거 맞니? 진짜야? 라고 이 세 줄을 메모하셔가지고 한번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질문한 다음에 내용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결론이 어느 쪽으로 나든 개의치 말고 진심으로 물어봐줘야 한다. 빠르게 대답을 하거나 대답을 들으려 애쓰지 말고 자기에게 질문할 수 있어야 한다. 그런 다음 그 질문 언저리에서 충분히 배회하며 머무를 수 있도록 자신에게 시간을 줘야 한다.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하려고 쫓기지 말고 자신에게 물어보면서 자기 마음을 먼저 둘러봐야 한다. 그 일을 계속하든 당장 그만두든 결론은 중요하지 않다. 처음으로 그 질문과 관련해서 자신에게 집중, 또 집중하는 것. 자기 마음의 구석구석을 거울로 비춰주는 것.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 곳이 있으면 플래시도 비춰가며 찬찬히 더듬어 보고 눈길도 포개는 것 자체가 중요하다. 좋은 대답과 결정이 자신을 지켜주는 게 아니라 자기에게 주목하고 공감해주는 과정 자체가 자신을 끝내 보호하는 것이다. 너무너무 중요한 말이죠. 자, 두 줄 다시 한번 여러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좋은 대답과 결정이 자신을 지켜주는 게 아니라 자기에게 주목하고 공감해주는 과정 자체가 자신을 끝내 보호하는 것이다. 여러분, 여러분을 보호하지 않고 타인을 보호하려 하지 마십시오. 끝내는 문제가 생깁니다. 배째라 됩니다. 우울증이 오거나 도망가게 됩니다. 또는 그렇게 잘해주다가 타인을 증오하게 되기도 합니다.
자, 함께 읽어볼게요. 마지막 화면입니다. 시작. 아무리 훌륭한 말이어도 일방적인 계몽과 교훈은 사람에게 도움을 주지 못한다. 아무리 옳은 말이어도 듣는 이에게 강박관념으로 남거나 상처만 주고 튕겨나가는 경우가 더 많다. 사람은 옳은 말로 인해 도움을 받지 않는다. 자기 모순을 안고 씨름하며 그것을 깨닫는 과정에서 이해와 공감을 받는 경험을 한 사람이 갖게 되는 여유와 너그러움, 공감력 그 자체가 스스로를 돕고 결국 자기를 구한다. 너무 감동적인 얘기 아닌가요? 제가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여러분들 이런 말을 하시거나 들은 적 있나요? 아, 나는 저기, 그, 바른 말 한대, 이렇게 하는. 그리고 주변에 입 바른 소리 한다, 이렇게 하는 거 있죠. 입 바른 소리. 아, 나 뭐 듣기 좋은 소리 못하고, 나 입 바른 소리 한다. 응? 어, 한번 잘 생각해 볼게요. 내가 그런 말을 했거나 누군가로부터 그런 말을 들었다면 이 개념을 가지고 다시 한번 읽어보고 가슴에 한번 잘 넣어 볼게요. 아무리 훌륭한 말이어도 일방적인 계몽과 교훈은 사람에게 도움을 주지 못한다. 아무리 옳은 말이어도 듣는 이에게 강박관념으로 남거나 상처만 주고 튕겨나가는 경우가 더 많다. 우리 김나림님, 옳은 개소리. 와, 우리 김나림님도 이런 말 할 수 있군요. 좋아요. 훌륭합니다. 어, 사람은 옳은 말로 인해 도움을 받지 않는다. 자기 모순을 안고. 참, 이건 정말 놀라운 말이죠. 자기 모순. 아까 제가 자기 기만 이런 말 썼잖아요. 자기 모순을 안고 씨름하며 끙끙대 저 진짜 있잖아요. 정말 그냥 막말고 정말 아니 막말 안 할게요. <laughs> 이제 좀 예쁜 말 써야죠. <laughs> 예쁜 말 써야죠. 참겠습니다. 자기 모순을 안고 씨름하며 끙끙거리며 그것을 깨닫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중요한 건 끙끙거려야만이 깨닫게 되는 거죠. 뭐 그냥 잘 안 되대요.
그 과정에서 이해와 공감을 받는 경험을 한 사람이 갖게 되는 뭐라 그랬나요? 여유와 너그러움. 이렇게 주변에 보면 되게 인자한 사람 있죠? 되게 너그럽고 여유롭고 인자한 사람이죠. 인자하다고 표현하잖아요. 그런 분들은, 그죠? 이렇게 살지 않았을까요? 자기 깨달음, 자기 모순을 안고, 그래, 다 그럴 수 있지. 응? 그럴 수 있지. 이런 마음을 품고, 저는 반대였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노? 이해가 안 된다, 이해가. 아이고, 진짜 아까워, 진짜. 정말, 대가리 뭐, 아니에요. 근데 머리에 뭐가 들었노, 이러고. 머리에 도대체 뭐가 들었노? 이러고. 이랬거든요. 여러분, 제가 좀 막말을 하면 좀 지적 좀 해주세요. 이제 좀, 저도 좀 깨닫고 예쁜 말, 고운 말 좀 하면서 살고 싶거든요. 도와주세요, 여러분. 도와주세요. 여유와 너그러움, 공감력, 그 자체가 스스로를 돕고 결국 자기를 구한다. 음. 정말 이 내용 여러분들 가슴에 제가 아까 그 별 100만 개라고 했던 부분입니다. 평소와 다르게 딱 컬러풀하죠. 한 줄 한 줄 표시가 좀 나라고 색깔을 점점점 짙게 만들었습니다. 연한 하늘색에서 파란색, 주황색에서 빨간색으로 <laughs> 제 나름대로 다 단계로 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죠. 사람이 다 단계로 살아야 되는데 이 단단계여가지고 문제라고. 단계가 생략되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조금 오타 있는 부분이 있는데 다 수정해서 PPT로 한번 캡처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PT 자체를 공유해드리진 않고요. 예, 좀 중요한 슬라이드 부분 제가 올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저장해 두셨다가 예, 반복해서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예, 여기까지 내용을 했고요. 벌써 여러분 PPT 슬라이드가요, 100페이지가 넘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저와 함께 진행했던 게 100페이지가 넘고, 이제 6장이 곧 마무리가 될 텐데요. 아, 참, 5장이 마무리가 되고 나면 이제 12월 달에, 그죠? 6장, 6장으로 공감 실전, 이제 지금까지 배웠던 것을 실전이라는 부분을 두고 해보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마지막에는, 12월 마지막에는요, 장학 퀴즈 한번 하려고요. 장학 퀴즈. 장학 퀴즈가 제가 큰 거 한 개 쏘겠습니다. 큰 거 한 개. <laughs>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서 한번 책을 간간히 읽어봐 두시는 것도 좋고, 막 되게 긴 주관식 이런 거 아니고, 발로 해서 들어갈 뭐 다섯 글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충분히 여러분들께 제가 누누이 핵심 키워드라고 딱똑똑 말했는 몇 개들이 있어요. 네, 그런 것들 가지고 장학 퀴즈 한번 실행하고, 그 전주에는 장학 퀴즈에 나올 법한 거, <laughs> 아, 시험 아니, 시험 아니라니까요. 우리 이춘관 원장님. 시험 아니고 장학 퀴즈, 퀴즈. 그래서 편안하게. 뭐, 아니면 말고, 뭐, 그죠. 뭐, 틀린다고 뭐 하는 것도 아니고. 아, 이제 뭐, 인생대학은 여러분들 다 입학하셔갖고, 졸업이 없을 뿐이지, 전부 다 인생대학 퀴즈만. <laughs> 예, 그걸 같다라고 또 생각하면 어쩔 수 없고. 예, 좋습니다. 그냥 그러면, 아, 복습이라고 합시다. 좀 마음이 편안하실까요? 복습. 음, 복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예. 아, 예습도 제가 시켜드리고, 예, 복습만 우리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좋아요. 시험하지 않고 실험해봅시다. 족보 주세요, <laughs> 족보. 그래요. 자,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9시 59분이죠. 오늘 시간도 제가 잘 지켰네요. 제가 화면은 종료할 테고, 여러분들께서 그 웰니스 피플즈 톡방에다가 오늘 강의 들은 내용을 예, 편안하게 한 두세 줄 정도, 예, 두세 줄 정도 편안하게 좀 남겨주시면 또 제가 다음 주 준비하는 데에 대해서 아주 큰 힘이 됩니다.